스핀, 도톰한 팬케이크.
약이랑 진료 받았어. 지금 시각은 새벽 2시 반입니다. 저희는 오늘 바뚜르 일출 투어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일찍 일어났습니다.
일찍 자서 좀 괜찮은데 근데?
그런가?
9시 상관 우리.
아니 어떻게 여행 와가지고 8시 반에 자는 사람이 어딨냐고.
올 수도 있지 오늘 위에. 저는 이 빨간색 지프를 탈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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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이거 <laughs> 계란이랑 토스트. 나는 이거는 라면이랑 이거 핫초코랑 커피 이렇게 나왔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계란에 소금만 있으면 딱인데. 핫초코 옛날 맛 뜨끈뜨끈 맛이다.
진짜? 커피도 먹어.
맛있어?
응.
여기 보면 엄청나게 많은 지프차들이 모여 있습니다. 저희는 좀 아래쪽에 앉았고요. 여기 있으면은 가이드분들이 가만히 가만히 합창을 합니다. <laughs> 별이랑 사진 찍고 나니까 해가 스물스물 뜰 것 같네요. 와, 멋지다 진짜. 네, 와, 별이 진짜 많은데 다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어때? 바투르산?
오길 잘했지?
좀 힘들긴 힘들어 근데.
힘들어도? 아, 난 생각보다 안 힘들었지.
약간 범패만 기분이더라.
역시나 오길 잘했습니다.
드디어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비도 안 오고.
와, 빨갛게. 진짜 이게 실물로 보면은 엄청 빨갛게. 우와, 뜬다 뜬다.
진짜 열심히 사진 찍어 주시고 계십니다. 진짜 힘들 것 같아요. 해 뜨는 거 다 보고 이제 용암 블랙라바로 갑니다.
블랙라바.
아이고 힘들어. 화산지대입니다. 사진
여기 오실 때는 꼭 운동화를 신어야 돼요. 발목 아작납니다.
<laughs> 운동화하고 긴팔, 긴 옷.
여러 겹 껴입어야 돼요.
아니 내가 생각할 때 그냥 경량 패딩을 들고 온 게 제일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차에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해야 돼서 진짜 운동화를 신어야 되고, 담요를 주긴 줍니다.
춥습니다. 맞아.
특히 또 멀미약을 드시는 분들은 물을 꼭 챙겨요. 멀미약
여기도 리뷰를 남겨달라고 옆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뷰를 남기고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체력 이슈로 우리는 일찍 가겠습니다. <laughs> 너무 너무 힘들어요.
늙은이들은 일찍 일찍 떠납니다. 원샷 원킬하고 갑니다. 저희는 지프차에서 다시 승용차로 바꿔 탔습니다. 커피 마시러 갑니다.
여기는 아카사 카페라고 view가 엄청 좋네요. 사람도 많고. 근데 지금 시간 8시 반인데 아침.
투어 아닌 사람들도 오는 거잖아.
올 수 있지. 8시 반밖에 안 되는데.
플랫화이트랑 모카치노 나왔습니다. 맛있네. 신 맞나? 맞네.
달잖아.
아, 그래도 초코 때문에 먹을만해. 어떤 막 그냥 아무 크루아상 이런 거지.
나는 이거 뭐 엄청 많아 파는 거야.
아, 진짜? 차갑다? 도톰한 팬케이크.
숙소 가기 전에 이제 아침 겸 점심을 먹고 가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기사분이 장문의 문자를 보냈어요.
커피 농장 들렸다 가자.
커미션 같은 게 있겠죠?
Tradisi in Bali. Ceremony.
여기는 립이 유명하다고 해서 립 한 개랑 치킨 BBQ 한 개랑.
Excuse me, this one not ready yet.
How long time?
Maybe 1 hour.
1 hour?
Yeah.
립을 먹으러 왔는데 분명히 아침 8시부터 하는 거거든요. 아직 준비가 안 됐대요. 1시간 기다려야 된대. 모든 BBQ가 다. 그래서 미안하다고 그냥 안 먹겠다고 갈라고 다른 거 찾아보고 있는데 갑자기 와서는 된다고. 조금 찝찝하지만
그래도 뭐 먹어야지.
일단 시켜봤습니다.
우와, 립이랑 닭고기.
딴 데서 먹었던 거랑 좀 다르긴 다르다. 어때?
살짝.
살짝 냄새나?
응, 살짝.
냄새 난다고는 하더라고.
틀리네.
맛있지? 소스가 대박이야. 이 소스도 진짜 맛있고. 찐 야채도 시켜봤습니다.
어려워.
치킨! 너티누리스. 나의 안경을 이렇게 휴지로 이쁘게 장식해서 올려다 주셨어요. 우리는 새벽에 아침에 투어 다 하고 아점까지 먹고 지금 11시 25분입니다. 일단 쉴게요.
저희는 숙소에서 잠깐 쉬었다가 라이스필드 산책하는 길에 있다고 해서 산책을 좀 해보러 가보겠습니다. 논도 보이고 기념품 파는 곳도 있습니다. 푸릇푸릇하네. 그늘이고 걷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우와. 아니, 걸어오는 길에 이렇게 보도블럭 같은 게 좀 이쁘게 꾸며져 있길래 보니까 기부를 해가지고 만드는 겁니다. 자기의 보도블럭을 만들어서 깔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글씨 보면 여기 다들 외국인들 기존에 있던 보도블럭을 이렇게 엎어가지고 이렇게 새로 만드는 것 같아요.
안녕하려고.
사냥이 하고 싶은 고양이. 언제가?
È una migrazione questa.
좋네.
맞지?
아, 완전 그냥 시골길. 오리도 보고 고양이도 보고 개도 보고.
그러니까 그 번잡한 번화가를 갔다가 벗어나니까 이렇게 좋은 공간이 있네요. 아니, 지금까지 본 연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그냥 다 똑같은 거겠지. 우리가 저 위에서 보니까 작아 보일 뿐 실제로는 다 이만하다는 거잖아.
아, 그런가?
어.
돌아가는 길은 엄청 좁습니다.
비밀의 문 같아.
비밀의 문? 아, 그렇네. 그래 불러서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겨우겨우 택시를 타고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태리 레스토랑이야, 여기가?
마르게리타 피자가 나왔습니다. 맛있어. 짭짤해.
아니, 스프는 줘야 될 거 아니야?
맛있다. 먹어봐. 우리 트러플 이런 거 잘 못 먹어봤잖아. 피클 생각이 나는군. 김치 생각이 나는군.
젤라또 한 개 먹고 가겠습니다.
맡긴 속옷 빨래를 찾아서 숙소로 들어가겠습니다.
하루가 참 기네요.
발리 여행 며칠 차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But nasi campur is not ready yet.
아, 리얼리? 나시고랭이랑 미고랭 나왔습니다.
이거는 아얌 습 닭고기 스프입니다.
라면 스프 맛이 엄청 아, 그래?
맞아. 응. 이제 이런 거 시켜 먹을 수 있겠다.
맞아.
<laughs> 진작에 먹어볼 걸.
병원에 왔습니다. 다리가 수영을 하고 나서부터
으, 징그러워.
이상해졌어요.
아,
급하게 호텔 앞에 있는 병원, 여기 지금 일요일인데도 진료가 가능해가지고 병원에 와서 약이랑 뭐 바르는 걸
지르텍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
그래.
아,
비상용으로 지르텍이랑 바르는 연고도 들고 왔는데 소용이 없어서 일단 지금 먹는 알약이랑 바르는 것도 받았습니다. 약이랑 진료 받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파, 아파.
아파. 아무튼 병원비가 7만원 정도 나왔는데 여행자 보험 처리하면 되니까. 근데 표가 메일로 바로 왔습니다. 이걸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예.
왜?
치마 잡아당기네.
먹이 주는 체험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무서워?
원숭이 사원에 왔는데 우리 숙소에 원숭이가 더 많다.
<laughs>
<laughs> 우리 숙소에서 더 원숭이를 가까이 볼 수 있다.
아, 맞아.
그래서 그닥 뭔가 흥미가 돋진 않네요. 근데 많긴 많고 애들이 생각보다 막 싸납지는 않은데.
지금 밥 먹는다고 나 정신이 팔렸어.
아까 어떤 사람 생수를 훔쳐가더라고요. 직접 따가지고 <laughs> 먹고 있어요.
애들이 고구마는 잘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와.
Śpiewaj się po ogonie, widziałeś?
<laughs> 몽키 사원 구경 다 했고
계단식 논을 보러 가겠습니다.
뜨갈갈랑
뜨갈, 아, 바람하기 어렵다.
깔갈랑.
두 명에 한국 돈으로 9,000원입니다. 여기도 침검사를 하네요. 물 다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Hello.
야?
아,
아, thank you. 루악 커피를 만드는 애입니다. 진짜 먹이 <laughs> 커피만 주는 거 아니겠지, 설마? 뭐 하고 있는 건데? <laughs> 발리 스윙이나 뭐 activity 하실 분들은 여기서 결제하시고 이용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그 유명한 뜨갈갈랑 논밭view입니다. 뭐 남의 다랭이 마을 가면 볼 수 있지만 근데 여기 오면 한 번에 다 해결하겠네.
맞아. 근데 밥 먹고 여기 하고 발리 스윙하고.
수영했다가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막 기다리고 뭐 하고 하는데.
맞아.
아, 그냥 드레스를 빌려가지고 저 스윙만 찍는 게 아니라 다 돌아다닐 수 있는 거구나.
맞아, 맞아. 그렇게도 할 수 있는 것 같아.
오늘 저녁은 삼겹살을 먹겠습니다.
아니, 생각보다 그 인도네시아 음식이 마치 우리하고 조금만 안 맞을 생각.
먹을 게 없어. 안 맞는 게 아니라 종류가 없다. 벌써 나시고랭도 많이 먹고 미고랭도 많이 먹고 나시짬뽕도 먹었고 사테도 먹었고 립도 먹었고
남은 건 박소 안 먹었잖아.
박소 산으로 가서 먹긴 먹을 건데
돼지고기 튀김도 먹었잖아. 바비굴링도 먹고 먹었는데.
바비굴링도 먹고 막 오만 거 다 먹었는데
여튼 첫 인도네시아 경험은 뭔가 몸이 축축 늘어지는 느낌, 그거밖에 없어 지금.
<laughs> 아무것도 하기 싫어.
아, 맞아, 맞아.
<laughs>
내일 산으로 가면은 이제 진짜 쉬는 거다. 그냥 수영 못해도 상관없이.
근데 내가 수영을 못 하잖아.
아, 오케이. 저기는 크레타야 수영장입니다. 엄청 잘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 우리 거기 트레킹 안 해도 됐겠는데? <laughs> 여기 와서.
왜? <laughs> 트레킹은 공짜잖아.
열정적인 아저씨가.
응. 와.
사람 진짜 많아 여기 완전. 오, 토택 시작이다 완전.
알하스 하룸 나가기 전에 젤라또 하나 먹었고요. 또 우붓 왕궁 옆에 있는 마켓을 교통 헤링 그곳을 왜 자꾸 가냐고. <laughs>
어쩔 수 없어.
거기서 좀 잠시 구경하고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바지 한 개 200 불렀는데 우리가 가는 척 하니까 120으로 떨어졌습니다. 시바야?
You can cut in the back and then you can cut in the front.
No pen?
Yeah, pen this open pen.
아, 바지 맞아?
응.
아니, 바지 사러 왔는데 450 루피를 부르는 게 말도 안 돼. <laughs> 그래서 120 루피에 샀습니다. 진짜 많아.
응, 이런 거 귀여워.
무슨 뭐야. 무게도 많은데 어떻게 들고 가려고. 오늘 저희가 저녁을 먹을 한 식당입니다. 대박. 목살이랑 삼겹살이랑 갈비 군살 열심히 구워주시고 계십니다. 맛있네.
맛있어. 활용 점정.
미안하게 들어갔다
<laughs> 와, 진짜. 같이 먹을 게 엄청 많다, 맞지?
응.
먹자. 좀 진정해야 되겠다. 너무 빨리 먹어가. Terima kasih.
대박. 진짜 한국 물냉면이. 대박.
삼겹살 1인분 더 추가했고요. 냉면도 아주 맛있습니다.
아, 신나는데. <laughs> 요렇게 나왔습니다. 후식 아이스크림까지 완벽. 오늘은 수건을 요렇게 만들어 주시고 가셨네요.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오, 왔다, 왔다. 아. 왔다. 어이. 아까 시장에서 산 바지입니다. 부들부들 너무 좋아요. 좀 근데 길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접어 입어야 돼. 오늘은 우붓을 떠나 사누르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빨리 산으로 가자.
<laughs> 우붓에 맛집이 없어가지고
우붓은 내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
올해 처음에 올 때는 좋다고 난리해놓고 그래서 처음에 방 바꿨을 때 기분이 안 좋아서 제대로 못 찍었는데 <laughs> 아무튼 이런 모습이고요. 이렇게 밖에가 이쁩니다. 밖에 맨날 원숭이들이 앉아있는데 오늘 원숭이 사원에 지금 밥 먹으러 가는 시간인가 봐요. 저희는 이제 사누르로 갑니다. 우붓 안녕.
우붓 안녕. 다시는 안 올 것 같은 거야.
안 온다고 우붓을?
아니야.
발리를 와도 우붓은 안 온다?
그럴 것 같아. 발리는 맨날 차가 막힙니다. 귀엽다.